안녕하세요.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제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 읽어드릴 종목은 팬오션입니다. 팬오션 수급 보시겠습니다. 수급 보시게 되면 일단 누적 수급은 외국인이 갖고 있는 상태에서 외국인이 판 걸 기관 쪽에서 받으면서 오늘 거래량 증가하면서 끌어올렸어요. 그러니까 수급상으로는 뭐 나쁜 편 아니죠. 그리고 거래량 증가했다는 건 일단 좋은 거고요. 그 정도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, 일단 241선을 넘어갔어요. 근데 아직 21선이 완전히 돌리질 않았기 때문에 얘는 여기서 강하게 뻗거나 오늘의 저점을 이탈하지 않으면서 옆으로 횡보를 며칠간 해줄 수도 있다 라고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, 상방으로 이제 고점이라는 게 여기 앞에 전고점이 있고 된고점이 있으니까 이 구간들을 넘어가려면 거래량이 일단 실려야 되겠죠. 그 정도 관점으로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, 얘도 이제 4월 15일 날 말씀드렸어요. 날짜 바꾸고 다시 말씀드릴게요. 상방의 목표치는 이제 저점이 내려왔으니까 얘는 일단 없어진 거예요. 얘는 없어졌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현재 상태에서 이제 상방의 목표치를 잡는다고 하면 그냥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올라갔고 눌렸고 여기가 저점이라고 가정을 하면 이런 식으로 이제 잡으면 돼요. 그러면 7,030원 전고점까지 갈 수 있다는 얘기잖아요. 그러니까 좋은 쪽으로 얘기하면 여기서 지금 이렇게 올라왔으니까 여기 6,700원 지지해야 되겠죠. 그러면서 이제 N자형으로 뻗으면 요까지 가는 거고, 여기서 눌렸을 때는 다시 이 고점이나 6,700원을 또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그럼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고 눌리고 다시 이렇게 올라가는 N자형. 그다음에 크게 올라가는 N자형은 이렇게 올라갈 테니까 고점 구간을 가고 눌렸을 때 요 밴드 구간, 그러니까 한 7,000원에서 6,900원 밴드 구간을 다시 한번 확인하러 올 수 있어요. 이렇게 올라가고 눌리고 이렇게 가는 N자형이 되겠죠. 그 정도 N자형이 쪽에서 올라가는 이런 N자형이랑 얼추 가격이 비슷. 상방으로 봤을 때 그 정도 관점으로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, 하방으로 봤을 때는 현재 상태에서는 하락 N자형은 없어요. 그냥 이 고점을 못 넘어갔기 때문에 저점을 이탈하면 뭐 6,000원, 5,790원까지 일단 밀릴 수 있다고 가정을 하고, 얘가 이제 올라갈 놈이면 요 구간을 이탈하지 않고 가겠죠. 오늘 저점 구간 6,520원 정도, 6,520원을 이탈하지 않고 가야 돼요. 그러면 이제 상방으로 틀 수 있는, 갈 수 있는 조건을 마련하는 거죠. N자 목표치는 아직까지 요건 살아있다. 근데 요 조그만 마디로 봤을 때 눌림목은 없다라고 일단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예, 지금까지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 제이였습니다. 고맙습니다.